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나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 새로운 꿈을 꾸겠단 말이에요. 우와! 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Anyone else? twenty. 아니지. twenty twenty-five. twenty twenty-five. twenty twenty-five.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영원히. 뭔데? 뭔데? 이거 뭐, 뭔 노래고 이거?
이 밤 지나면
밤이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아, 이거 슬픈데. 이거 슬픈 노래인데.
그대의
우리 마를 때까지 우리의 사랑
볼 수 없을 테니
울지 말아요. 잊으라 나는 알겠으니 날 사랑하던
그대는
이었다는 걸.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laughs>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
그대의 아픔도 눈물도 슬픈 상처도 내가 갖겠다던 약속들 잊지 않았기에 울지 말아요. 이토록 사랑하기에 이젠 안녕. 천천히 그리고 영원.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제
진짜 우리 하열 오빠 너무 노래가 너무슬프다 이거 진짜. 우리 하열 오빠가 다.
So you don't, so you never break my heart. 이 밤 지나면 이제 안녕.
어,
영원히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영원히.
잘하긴 잘한다. 씨발.
진짜 노래 개쩔어요. <laughs> 우리 하현오빠 노래 개쩔.
닌자 블래스트 무선으로 강력하게.
<laughs> 진짜 너무 슬프다, 이 진짜.
심각하구만.
어? 아하하하. 아하하. 우리 하연 오빠는 지- 오빠 맞나?
그래도 오빠, 이씨, 양아치 아니면 조카 버리겠다.
진짜, 진짜, 와, 노래가 참. 이, 뭐라 해야 되나, 노래가, 노래가, 어, 어느, 어느 해, 어느 때와 겹치는 그 순간에 완전 눈물 콧물. 내 코밖에 다 지금. <laughs> 코밖, 노래 듣다가 울다가, 아, 하연호가 또 내를 울리네, 이거. 코밖에 다 지금.
나를 울려치는 봄비.
그래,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뭐라고 말해. 이게, 아, 아하, 그때 가졌던 마음을 지키는 게 힘, 힘들, 힘들죠. 그, 왜, 아, 그때 가졌던 마음들을, 첫 마음을 지키, 아, 그런, 그걸 지키는 게 힘들다. 약속했나? 미쳤나, 내가 약속하게. 씨. 약속은 항상 깨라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